나락퀴즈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노규호 씨를 모셔봤는데요. 사전에 앞서 제 챗지피티에게 노규호 씨에 대해 물어보니 현재 확인되는 정보에 따르면 노규호라는 이름을 가진 자는 없다고 합니다. 혹시 이름이 노 휴머스 랜드인데 노규호라는 가명을 쓰고 계신 건 아닌지요?
아니, 어, 일단 제 이름은 노규호가 맞고요. 저는 현재 충남 삼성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아니, 근데 여기 노유머스랜드가 책이라고.
네, 알겠습니다. 자기소개 잘 들었습니다. 나락퀴즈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노규호 씨, 현재 고이 입시생이시죠?
네.
현재 입시 어떻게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어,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하고 있기는 한데, 네, 뭐,
네, 그러면은 혹시 어떻게, 어떤 전형으로 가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어, 일단 지금으로서는 학생부 종합을 노리고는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을 누- 노리고 있는 노규호 씨를 위해 준비한 문제입니다. 보기 중 가장 대학을 가- 쉽게 가는 전형은?
네, 이, 이- 꼭 골라야 하는.
네, 꼭 고르셔야 합니다. 이 네 개 중 하나를 꼭 고르셔야 합니다.
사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생부 종합전형을 노리고 있는 노규호 씨는 사 번 농어촌 수시생이 가장 쉽게 꿀 빨아 대학 간다고 하셨습니다.
네, 근데 이게 그 농어촌이란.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어, 그럼 노규호 씨는 현재 입시생이신데 어느 대학교를 가장 가고 싶으신가요?
어, 일단 지금 확정 지은 거는 없긴 한데 그래도 지금은 한양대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한양대를 노리고 있는 노규호 씨를 위해 준비한 문제입니다. 다음 중 내가 가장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은 대학은?
어, 다 높은,
하나를 꼭 고르셔야 합니다.
그, 그래도, 그래도 이 중에서는, 아, 이 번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를 가고 싶은 노규호 씨는 자신이 고려대를 가장 쉽게 갈 수 있다고 선택하셨습니다. 아, 그럼 노규호 씨에 따르시면 연세대보다 고려대가 밑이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
아, 호랑이가 독수리에 잡아먹힌다.
아니, 그런 게 아니.
네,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노규호 씨 한양대를 희망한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그런 노규호 씨를 위해 한양대 관련 문제를 뚜루룩 준비해봤습니다. 다음 중 한양대 캠퍼스가 없는 도시는?
어, 일단 확실하게 서울은 있었고, 이제 그, 이게, 아, 이 번하고 삼 번 중 하나인데.
안산과 안성 하나 차이입니다.
아, 삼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 맞습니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그럼 혹시 노규호 씨는 한양대에 입학한다면 어느 학과에 가고 싶습니까?
어, 저는 지금 한양대에 지금 기계공학과를 꿈꾸고 있습니다.
기계공학과를 꿈꾸고 있는 노규호 씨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다음 중 한양대에서 없어도 되는 학과는?
아,
신중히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런 거 찍지 말라고 했잖아. 아, 이 출제자 저, 아, 일 번 경영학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언니 경영학과인데.
아, 일 번 경영학부를 고른 노규호 학생. 아, 자기는 기계공학과라 한양대에 다니는 경영학부 학생들은 다 없어져도 된다. 필요하지 않다. 우리나라 경제는 망해도 된다.
아니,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양대는 학생들이 복수 전공, 다전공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아, 둘 중 하나인데.
어, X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 둘 중 하나가 안 될 것 같은.
정답은 O였습니다. 네, 노규호 학생은 성실히 기계공학부만 잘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노규호 씨를 위한 다음 질문입니다. 한양대 서울 캠퍼스 정시 인문계열 주요 과목 반영 방식은?
하필이면 인문에다가 정시.
한양대에 관심을 가지셔야죠.
아, 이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을 골라주셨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과를 지망하시는 노규호 씨, 영어만 쏙 빠진 것을 고르셨는데요. 영어는 절대평가라 볼 일이 없다.
아니, 네.
보지 않아도 된다. 영어는 국어, 영어 수업 중에 빠져도 된다는 말씀으로 알아듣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도 중요.
나라 퀴즈쇼 어떠셨습니까?
어, 일단 오늘 하루는 정말 잊지 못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이거 기획하신 분을 네, 너무 이거 기획을 너무 잘하신 것 같아서 한번 뵙고 싶은데 한번 꼭 만나 뵙고 싶네요. 네.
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그 실수가 사람을 대변하지는 않습니다. 나라 퀴즈쇼 마칩니다.